둥둥 수요 특강 달을 가리키다.
매주 수요일 코너입니다. 달을 가리키다. 성현들은 달을 가리키고 있지만 우리는 그 손가락만 보고 있지 않은지 돌아보는 시간인데요. 종교의 문자나 상징이 아니라 그것이 가리키고 있는 종교의 참된 가치에 대해 생각해보는 시간입니다. 우리나라의 이주민 수는 이백오십만 명에 이른다고 하죠. 이제 이주민들은 우리 사회의 구성원으로서 산업의 한 축을 이루고 있고요. 우리 사회에 없어서는 안 될 소중한 분들인데요. 하지만 의료 혜택을 비롯해 우리 국민들이 누리는 기본적인 혜택조차 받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난달 남양주시 한 공장에서 대규모 집단 감염이 일어나고 어제 동두천시에서 구십육 명의 집단 감염이 일어난 데에는 바로 이러한 배경이 있는데요. 코로나 의심 증상이 나타나도 선뜻 검사에 나서지 못하고 비좁은 건물에서 합숙 생활을 하는 경우가 많아 방역 대책에 있어 소외되고 있는 현실입니다. 자, 오늘은 지난 삼십 년간 남양주에서 이주 노동자들의 권익 보장을 위해 힘써오신 성공회 이정호 신부님과 이주 노동자들의 실태 그리고 종교의 역할에 대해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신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피디님.
예, 반갑습니다.
네.
예, 자, 오랜만에 인사부터 한 말씀 해주시죠.
아, 그냥 이게 세월이 진짜 빠르고요. 작년 한 해는 뭐 코로나 때문에 너무 힘들게 지냈는데 목소리 들으니까 참 반갑네요. 그리고 제가 작년 십일월인가에 인터뷰를 한 것 같은데 하여간 반갑고요.
음, 네,
모든 분들께도 늘 격려해 주시고 도와주셔서 감사하다는 인사드리고 싶네요.
예.
네.
이제 이렇게 말씀은 해주시지만 최근에 에, 이제 신부님의 걱정이 참 많으실 것 같습니다. 어, 이주 노동자들의 코로나십구 집단 감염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네.
지난달에는 남양주의 한 공장에서, 어, 감염이 일어났고 어제는 그 동두천시에서, 어, 아흔여섯 명의 이주 노동자 집단 감염이 일어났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네.
신부님께서는 이미 우려했던 일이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작년 일월에 방글라데시를 갔다 와서 얼마 안 있어서 이제 계속해서 이 코로나십구 팬데믹 상황이 왔는데, 그때 이제 제가 그 이 대책을 뭐 방역용품이나 마스크 이런 걸 잘 구비를 해야 된다 뭐 이렇게 진행이 됐잖아요. 그럴 때 이제 뭐 걱정스럽기는 하지만 외국인 노동자들이 그 마스크나 방역용품에 좀 제외되어 있는 듯 싶고, 그리고 제가 그들하고, 그들하고 뭐 삼십 년 부대끼면서 이렇게 사는 삶의 현장, 뭐 기숙사의 형태 이런 것들을 보면 참 비위생적이고 정말 불편하고 불결하고 뭐 부당한 일들이 되게 많았었어요.
음.
그래서 이게 이런 전염병에 어떻게 견뎌낼 수 있을까?
네.
저는 뭐 만나는 사람마다 좀, 어, 누구보다도 이 사람들을 먼저 해결하는 일이 중요하다. 먼저 소독하고 먼저 이 사람들을 위한 방역 조치들을 좀 해야 된다.
음.
그런데 이제 그런 일들이 잘 이루어지질 않고 그냥 어떤 고용주의 재량으로 뭐 통제가 되고 뭐 이런 상황들이 계속 발생하면서 제가 작년 한 해 동안 한 그 동네 지역에서 새로 부임해 간 동네에서 한 팔만 장 이상 마스크를 이렇게 공적 마스크라 그래서 한국인들은 뭐 약국에서도 사고 그랬지만 외국인 노동자는 그게 안 됐거든요.
네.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거 나눠주고 하면서 본 상황이 굉장히 걱정스러웠어요. 그래서 아, 이건 무슨 큰일이 일어나겠다 이런 생각들이 많이 들었었죠.
네, 네.
근데 진짜 누군가의 도우심으로 <laughs> 이런 일이 없었는데 이제 터지는 거죠.
예. 네. 제 신부님께서는 이주 노동자들의 대부라고 불릴 정도로 이제 이주 노동자들과 지난 삼십 년간 부대끼면서 이렇게 살아오시면서 이분들이 어떠한 상황에 있는가를 잘 알고 계실 것 같습니다. 이제 말씀해 주신 대로 방역 사각지대에 놓여 있다라고 하는 주장을 이제 신부님께서도 오랫동안 해오셨는데 그 이주 노동자들이 뭐 우리나라에 참 많이 있습니다만 이제 신부님께서는 주로 이제 남양주에 계셨잖아요. 그 남양주에 이주민들이 좀 많이 있습니까?
그렇죠. 네. 네. 지금 뭐 통계상으로는 한 일만여 명 내외로 이렇게 어, 거주하고 있다. 이제 이렇게 되어 있는데 공식적으로는 그 미등록 노동자들, 소위 우리가 쉽게 얘기하는 불법 체류자들 숫자는 포함이 되지 않은 듯 싶고요. 아무튼 만 명 이상 있는 것으로 이렇게 저 예상하고 있습니다.
음. 예. 또 어떤 쪽에 이주 노동자들이 많이 있는 편입니까?
그러니까 뭐 우리 남양주는 이제 약간의 도농 복합 지역이다. 농사 지역도 있고 또 뭐 여러 가지 어려운 뭐 공장 지역이 있고 또 산업단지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 상황들 때문에 어려운 상황에서 아무래도 삼지업종에 종사하는 외국인 노동자들 밀집 지역이 있는 듯 싶고요.
네.
제가 오랫동안 있었던 그 가구단지도 보면 아주 영세한 업자들이 들어와서 그 뭐 그게 천직이죠. 뭐 그분들에게는. 그런 상황에서 한국인 노동자들이 다 떠나니까 외국인 노동자들을 고용할 수밖에 없었고, 그래서 상당히 외국인 노동자들이 어 곳곳에 뭐 농업에도 종사하고 또 공업에도 종사하고 하는 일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예. 그 제가 알기로 안산에 노동자분들이 많이 계시고 또 어제는 동두천시에서 이제 아흔여섯 명이나 집단 감염이 일어나서 정말 곳곳에 아, 이렇게나 외국인 노동자들이 분들이 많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고 이제 정부에서는 뒤늦게 뭐 실태를 조사하겠다 뭐 이렇게 나오고 있어서 어, 이거를 잘 또, 어, 그 조사가 될지 모르겠습니다.
네네. 그렇죠. 네네네. 네. 네. 음.
자, 어쨌든 이제 이주민들은 우리 사회의 한 축이 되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럼요. 그 한국 사람들이 하지 않는 일을 한 축에서 굉장히 성실하게 이행해 내고 있고, 그런 덕분에 우리들이 그나마 뭐 작은 집에 차에 뭐 여러 가지 행복을 누리며 살아간다는 생각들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그 외국인 노동자들을 빼고는 우리의 생산 뭐 노동 그 현장도 그렇고 농업 현장도 그렇고 상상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거죠.
네.
네.
자, 이렇게 우리 사회에 꼭 필요한 그런 구성원으로서의 역할을 해주고 계시는데요.
음.
하지만 방역 정책에 있어서는 소외되고 있다는 거죠. 이제 우선 신부님께서 보시기에 이주 노동자들의 어떤 노동 환경 아니면 그 기숙 그 생활 거주 환경 좀 어떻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네. 어, 엊그제 뭐 하여간 총리님도 전화를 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저런 걱정을 하시고 만반의 어, 태세로 준비를 하고 있다.
아, 예.
관계자들을 독려하고 뭐 지침을 내려서 전수조사, 선별진료 뭐 등등을 하고 있다. 이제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사실은 한국 사람 사는 데보다는 훨씬 더 집중적으로 이런 방역, 이런 선별진료, 전수조사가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되거든요. 왜냐하면 기숙사라든가 이 사람들 거주하고 있는 이런 공간들이 참 여러 가지로 우리가 봐도 그냥 눈으로 척 봐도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거든요. 그런 상황들이 위험한 상황이고.
그, 그 주로 집단 거주를 하고 있는 거죠?
근데 지금 그, 그렇죠. 이제 그들이 거주하는 모양의 형태를 보면 뭐 일 층에서 이 층에서 일하고 삼 층으로 올라가서 기숙사 생활하고, 이게 공장의 어떤 관리자들에 의해서 그렇게 관리가 되고, 그러니까 집단으로 이렇게 살 수밖에 없고 나가는 것들이 통제되고 이런 모양으로 있다 보니까 한국인들은 자유롭게 일 끝나면 나가서 일 보고 다시 돌아오고 하니까 이런 뒤섞임 속에서 집단 확진이 일어날 수 있다라고 보여지는 거죠.
음, 그러니까 지난해 우리 정부가 집중했던 것이 이제 종교시설이라든지 뭐 개인 사적인 모임, 지금도 뭐 오 인 이상 모임 금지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이런 데 좀 집중을 했는데 정말 이 이주 노동자분들의 집단 거주 이런 쪽은 전혀 생각을 좀 못했나 봐요.
네네. 네네. 그럼요. 그 밤이 되면 뭐 이제 이 친구들이 모여서 뭐 그 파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그들 살아온 삶의 모양들이 조심은 하지만 그걸 누가 통제하는 사람이 없으니까 뭐 열 명이 모여서 술도 한 잔 마시고 뭐 이런 상황들이 발생하다 보면 어떤 어 발진의 요소들이 <laughs> 더 많이 있는 거죠.
음.
그런 분들이. 근데 사실은 그걸 누가 뭐 소독하고 방역하고 그들이 그런 잔치가 끝나면 뭐 소독을 하고 이런 상황들이 아니기 때문에 위험 요소들이 계속 많이 쌓여져 갔던 거죠.
네, 네. 네.
네.
자, 그렇다면 이분들이 어, 어떤 그 방역의 에, 대책에 있어서 얼마나 좀 이렇게 소외되고 있는가 살펴볼 필요가 있을 텐데요.
네, 그렇습니다.
그 지난해 삼월 마스크 대란이 있었습니다만 어, 주민등록번호를 대고 약국에서 우리는 마스크를 샀는데 이분들은 이제 마스크 없이 지내거나 뭐 지원을 받아도 정말 그 한두 개로 그 쓰고 다니거나 그랬던 거죠.
네. 그랬죠. 네. 네. 음, 네, 그랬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길에서 이제 마스크를 기부받아서 뭐 다섯 매, 열 매 이렇게 싸가지고 길에서 계속해서 나눠주는 일을 작년 삼월부터 어, 작년 내내 이렇게 일을 했습니다.
음, 네.
그리고 이번에도 이제 확진자들이 많이 터지니까 기부해줬던 곳에 다시 연락을 해서 마스크를 좀 다시 주십시오 해가지고 지금 한 만여 장이 또 이제 확보가 돼가지고 삼월 중순부터도 나, 나눌 계획입니다.
예.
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일반 시민들의 경우 의심 증상이 있으면 언제든지 그 코로나 검사를 받을 수가 있는데 이주민들은 좀 자신 있게 그 코로나 검사를 받을 수 있는 어, 그런 상황이 아니라고 들었어요.
지금은 이제 그 찾아가면 다 그 선별 진료가 가능하게는 돼 있어요. 근데 이제 어떤 홍보나 이런 것들이 예를 들면 뭐 우리가 티비를 보면 뭐 이렇게 이렇게 한다라는 것들이 안내가 되지만 그 나라 말로 뭐 이렇게 해주는 것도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접근성이 떨어지는 거죠.
예.
그렇지만 지금은 이제 우리 같은 기관이나 곳곳에 그들을 지원하는 단체들이 그런 선별진료소에 가도록 이렇게 뭐 그 통역도 하고 뭐 해서 안내를 하고 있어서 지금 또 요번 또 확진 사태로 인해서 어 굉장히 그 한 어떤 공단 지역 이런 데를 다 전수조사를 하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어요, 지금.
음.
그래서 어 조금 더 이제 뭐 예외된 사람들이 조금씩 줄어가고 있는 형편이죠, 지금은.
네. 예, 다행입니다.
네. 네, 다행입니다.
자, 이제 이 모든 어, 이주 노동자들이 우리 국민들과 똑같은 어떤 의료 혜택이라든지 방역 정책에 있어서 소외되지 않도록 하는 게 중요할 텐데요. 지금 상황에서 어, 가장 또 시급한 일, 가장 먼저 해야 되는 일은 무엇일까요?
네. 어, 저는 뭐 지금 우리 한국민, 내국인들에게 이제 백신이 주입이 되기 시작했는데 저는 외국인 노동자들도 백신 그에서 제외되지 않도록 배려를 해야 될 거다. 어떤 형태로든지 백신을 놓는 순위에 좀 놓고 더욱더 위험한 뭐 직종에 근무하는 사람이라든가 접촉이나 이런 것들이 좀 더 뭐 가하다든가 이런 사람들에게 그 백신을 놓을 수 있는 그런 순위를 좀 정해서 예외시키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은 뭐 마스크도 다 해야 되는 방역용품을 사용해야 되는 이런 것도 문제이지만 이제는 한국 사람들이 다 백신을 이제 주입하게 되는데 저 사람들이 안 맞으면 또 문제가 생길 수 있잖아요, 그게요.
네.
그래서 저는 백신뿐만 아니라 이 코로나에 대비한 여러 가지 그 방역 체계에 있어서 저들이 소외되지 않도록 해줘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아, 우리 모두 함께 살아가는 이 한반도 땅에서 함께 살아가는 이웃인 만큼 그분들을 차별하거나 소외시키거나 그러지 않아야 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서 한 가지 좀 짚어봐야 할 것은 어, 참 조심스러운 질문입니다만 이제 우리나라에 등록된 그 이제 노동자분들이라면 이제 방역이라든지 여러 가지 혜택을 함께 이렇게 고민해보고 할 수가 있을 텐데 그 미등록 그 이주 노동자들도 좀 많이 있습니까?
미등록 이주 노동자가 어, 이번 정부 들어서서 또 코로나도 있고 그래서 단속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좀 주춤했던 것이 사실이고요. 그래서 꽤 많이 늘어났습니다. 그, 이 정부 시작할 때 한 이십만 명 내외로 이렇게 추정이 됐는데 지금 통계로는 거의 뭐 오십만 가까운 정도로 그 미등록 노동자들이 늘어나 있거든요.
네.
근데 이걸 좀 이제 뭐 지금 상황에서 코로나 시대 상황에서 자기네 나라로 지금 돌아갈 수 있는 처지도 지금 아닙니다. 이게 상황이.
예.
그러니까 더욱 이제 우리와 같이 이렇게 체류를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만반의 태세가 준비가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이 사람들이 어떤 형태로든지 한국 사회에 머물러 있어야 된다는 전제를 하면 또 다른 대비책이 있어야 된다는 생각을 더욱 할 수밖에 없다, 그런 생각입니다.
음. 자, 그렇다면 그 대비책으로 이제 정부 입장에서도 참 난감한 어, 부분일 수도 있는데 이 수많은 그 미등록 이주 노동자분들 제도권 안으로 다 이렇게 들여야 하는지 좀 어, 신부님께서 네.
그렇습니다. 저는 적극, 네, 적극적으로 사면해야 된다는 생각이 들고요. 왜냐하면 이분들이 한국 사회에 들어와서 무슨 나쁜 짓을 하거나 뭐 이런 사람들이 아니고 한국 사회의 산업 발전이나 이런 것들에 기여하고 노동력을 제공하고 있는 사람이라고 인정이 되면 우리가 적극적으로 사면할 준비를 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오래전부터 이런 기관들이 사면 요청을 하고 있고 이렇게 해왔는데 이제라도 이 코로나를 계기로 어, 유효한 노동력들을 그 사면하고 뭐 세금을 받는다거나 어떤 조치들을 통해서 이분들에게 어, 어떤 노동을 하면서도 행복을 느끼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과감한 조치들이 필요할 듯 싶어요. 다른 외국의 예를 사, 사례를 보더라도 그런 일들이 미국이나 독일에서 있었지 않습니까?
음.
그러니까 저도 그런 생각으로 적극 사면에 우리가 그 준비를 해야 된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역시 이를 위해서는 우리 정부와 또 이 노동자분들의 다리를 놓는 역할, 이제 신부님과도 같은 분들이 조금 이렇게 듬직하게 이렇게 계셔주시면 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좀 이를 위해서 애쓰시는 분들이 신부님 말고 좀 많이 계신가요?
네.
네, 많이 있습니다. 이제는 뭐 옛날하고 좀 달라서 어, 이주자 지원 단체들도 꽤 많이 늘어나 있고요. 이런 단체들이 또 힘을 합치고 또 이들을 사용하는 고용주들이 좀 더 선한 마음으로 이들의 어떤 사면이나 또 이들의 한국 체류에 불편함이 없도록 하는 일들을 하고 적절히 노동력을 사용하고 적절한 대우를 해주는 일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 온 국민이 힘을 합쳐서 이주자들을 대우하고 배려해야 된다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음. 네, 네. 우리가 다 같이 살아가는 사람인 만큼 그 말씀해 주신 그 사업주분들, 아, 그리고 이제 신부님과도 같은 이주 노동자 지원 단체에 계신 분들이 어, 앞으로 좀 많이 좀 신경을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뿐만 아니라 더불어 살아가는 우리들의 인식 또한 또 개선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우리 청취자분들께도 끝으로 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해주시죠.
그렇습니다. 네. 어, 저는 뭐 오랫동안 이런 생각을 갖고 살아왔는데 그 외국인이 잘 살면 한국인은 훨씬 더 잘 산다. 어, 이런 생각에 변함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외국인을 잘 대우해주고 그들이 행복을 느끼고 뭐 그 이렇게 살아가면 한국인들은 그 대가로 훨씬 더 잘 살게 될 것이다.
예.
그런 진리가 이 안에 숨겨져 있다라는 생각으로 외국인을 좀 도와주면 좋겠다. 혐오의 어떤 눈빛으로 이번 뭐 확진자들이 많이 쏟아지니까 걱정이 진짜 많이 됩니다.
음.
더욱더 가열차게 이들을 혐오스러운 표정으로 보는 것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걱정스러운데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음. 네. 정말 우리가 어떻게 했길래 이분들이 이렇게 에, 집단 감염이 일어났나 이렇게 미안해하는 마음을 좀 가졌으면 좋겠고 어, 함께 우리 방역을 하는 데 있어서 같이 힘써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여기까지 말씀 듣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남양주시 이주민연대 샬롬의 집 대표이신 성공회 이정호 신부님이었습니다.
네.
신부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